我能说一点汉语.
나는 중국어를 조금 할 수 있습니다.
알아들어요. 구글 번역기가 알아들어요. 아, 공부할 맛이 조금씩 납니다. 이장훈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장훈입니다. 아, 키로수가 조금씩 빠지기 시작합니다. 다행입니다. 아, 0.45kg, 0.45kg가 빠졌습니다. 약간씩 이제 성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뭐 먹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침을 어제는 안 먹고요. 점심만 먹었습니다. 제육볶음 1인분 572칼로리, 그 다음에 잡곡밥 한 공기, 샐러드 하나. 이래서 전체가 1017칼로리. 어휴, 제육볶음 1인분이 칼로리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은 어제가 일요일이었죠. 그래서 조금 즐겼습니다. 참치회를 시켜서 먹었습니다. 참치회를 시켜서 한 10조각은 먹은 것 같아요. 참치회 다음 레드와인 아주 이만큼 해서 작은 잔으로 한 5잔 정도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잡곡밥 참 안 어울리죠? 네, 잡곡밥을 한 공기 먹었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제가 걸어다녀서 295칼로리를 소비했다고 만보계가 알려주더군요. 그래서 결국은 139칼로리를 세이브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또 나트륨이 73.8밖에 안 됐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치회를 먹을 때도 간장을 최소한으로 찍어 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중국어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学习汉语 30분 스타트했습니다. 我能说一点汉语.
나는 중국어를 조금 할 수 있습니다.
알아들어요. 구글 번역기가 알아들어요. 아, 공부할 맛이 조금씩 납니다. 잘 듣고 뜻에 알맞는 번호를 골라 영표하십시오. 나는 김치를 먹을 수 있어. 그럼 한번
我能吃辣白菜。
我能吃辣白菜 이거죠. 나는 매운 것을 먹을 수 있어.
我能吃辣的。
辣的, 아, 매운 것. 辣的 1번입니다. 잘 듣고 문장에 포함된 중국어를 골라 알맞게 표시하세요. 1번. 질문에 알맞은 답을 골라 모두 영표하십시오. 我会做中国菜. 나는 중국 요리를 할 수가 있어.
나는 중국 요리를 할 줄 알아.
我能吃辣白菜。我喜欢吃辣的. 나는 김치를 먹을 수 있어. 나는 매운 것을 좋아해.
我能吃辣白菜。我喜欢吃辣的。 나는 김치를 먹을 수 있어. 나는 매운 거 먹는 것을 좋아해.
맞고요.
我会唱这首歌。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어.
나는 이 노래를 부를 줄 알아.
맞습니다. 그 다음에 我能吃辣白菜，辣白菜，辣白菜。
我能吃辣白菜。
빈칸에 총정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중국어를 쓰세요. 能,辣 맵다, 辣白，辣白菜. 주말, 주말이 周末.
周末。
이렇게 금방금방 잊어먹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따뜻하다. 暖和,
暖和。
暖和. 아마도 可能 시원하다. 보기를 활용하여 문장을 완성하고 뜻을 쓰세요. 你能吃辣的吗?你能吃辣的吗? 너는 매운 것을 먹을 수 있냐? 밑줄 친 부분을 알맞은 중국어로 쓰세요. 나는 매운 것을 먹을 수 있어. 1번.
我能吃辣的。
我能吃辣的. 이렇게 되겠습니다. CD 과정 단어 살펴보기. 단어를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比,
比、
찌,
之、
라멘,
拉面、
라면,
拉面、
완,
碗、
朋友家,
朋友、
아, 朋友,
朋友、
在,
家、
아, 家, 笨,
家、不、
아, 不,
不、
饼干，
饼干、
饼干，
饼干、
包，
包、
串，
串、
串。
串、
我学习汉语。小，小，小，
小、大、
大，那，
那、
많다, 波，波，波，波，波，
多、多、
小，
少、
나，
哪、
秀，秀，
瘦、
碰，
胖、胖、
胖，그다음에 예,
也、
还，还是，
还是、
还是，
还是、
怪，
贵、
贵，
贵、
방, 방, 평시,
便宜，便宜，
便宜，
便宜，
便宜，怎么样？
怎么样？
怎么样？
便怎么样？
怎么样？
便宜，
便宜，怎么样？
怎么样？
그 다음에 공징,
干净，干净，干净。
깐찡, 깐찡, 더럽다, 짱,
脏，脏，脏，脏，脏，脏。
짱, 짱, 짱. 그 다음에 방, 방, 방지야,
房间，房间，
房间, 아씨, 房间, 흥, 아, 요거는 정말 좀 공부를 해서 외워야 될 것 같습니다.
房间。
房间 좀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끝에부터 房间, 방, 방이라는 뜻입니다. 房间, 자, 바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房间, 네, 이건 맞군요. 房间. 그럼 나는 지금 방에 있다. 我在房间,我在房间.
나는 방에 있다.
방 외워두겠습니다. 我在房间. 이렇게 다 이렇게 문장으로 외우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我在房间, 난 방에 있다. 房间,房间,房间. 사이라는 뜻이네 이게. 房间,我在房间. 짱, 짱. 이건 어떻게 글자를 만들어 볼까요? 짱, 짱은 더럽단데, 你房间, 니 뭐뭐 하다. 你房间,你房间脏,你房间,你房间脏,你房间脏,你房间脏. 아, 했습니다만 좀 더 하겠습니다. 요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번역기 돌려보겠습니다. 你房间脏. 이게 과연 房间脏 될까? 你房间脏,
당신의 방이 될 것입니다.
你房间脏.
당신의 방이 서 있습니다.
자, 그럼 거꾸로 해볼까요? 당신의 방은 더럽습니다.
你的房间很脏。
你的房间很脏. 아, 很脏 이걸 붙여야 되네. 你的房间很脏. 당신의 방은 더럽습니다. 你的 너의, 的, 你的 너의, 아, 너의, 뭐뭐의, 뭐뭐의, 你的房间,你的房间很脏. 그럼 제가 이제 중국어로 해볼게요.
你的房间很脏.
당신의 방은 더럽습니다.
알아듣네요. 그러면 你的房间大 이렇게 해볼게요. 크다. 大.你的房间大.
당신의 방은 큽니다.
오, 됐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이장훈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